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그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아멘. 네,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 아멘. 아멘. 예, 에베소 성도들에게, 에베소라는 지역에 있는 믿는 자들에게, 여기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이렇게 분리를 해놨는데, 원래 이렇게 직역을 해본다면 에베소에 있는 믿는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볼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그리스도라는 단어예요. 이게 단어상 뭐 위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할 수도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쓰기도 하고 보통 그렇게 쓰죠. 여기서는 특별히 뒷부분은 또 예수 2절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나와 있는데 왜 굳이 그리스도 예수라는 단어로 이렇게 썼을까? 뭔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왜 그리스도 예수라고 먼저 그리스도라는 것을 쓰고 그 다음에 예수라고 썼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부분을 한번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특별히 예수라는 단어는 이름이죠. 이름. 이 이름은 그냥 이름이니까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만 처음 쓴 게 아니에요. 구약에도 있었고 유대 지역 뭐 여기저기 누구든지 쓸 수 있는 이름이었어요. 신성한 이름이었어요. 하나님의 이름, 신성한 네 글자. 그 이름이 뭐죠? 여호와라는 단어로 뭐 여, 이응, 호, 히읗, 와, 그래서 뭐 이렇게 이응 해서 이런 형태의 모음만 되어 있어요. 원래는. 그거를 읽을 수가 없었어요. 하도 신성한 글자여서 그냥 모음만 모아놓고 읽다가 쓰고 읽다가 어느 시점에 그걸 잃어버렸어. 어떻게 읽는지. 어떻게 읽는지 잃어버리고 후대에 아마 바벨론 포로 시기에 그것을 이렇게 읽지 않았겠느냐라고 추정해서 나온 것이 이제 영어를 뭐 제호바라고 되어 있지만 이것을 야훼라는 단어로 읽지 않았겠느냐라고 해서 지금은 하나님의 이름은 야훼다라고 하는데, 이거 우리 번역 성경은 여호와라고 하는 게 영어 이름에 제호바라는 단어를 음역해서 여호와라고 읽는 것뿐이에요. 여하튼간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이 예수라는 이 이름은 누구든지 썼습니다. 구약에서는 특히 나오는 것이 여호수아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호수아가 이 예수라는 단어예요. 이거 뭐가 좀 잘 안 맞죠. 여호수아. <laughs> 여호수아라는 단어가 이게 예수라는 단어인데 이것이 아람어로 예수와, 그리스어로는 이예수스라는 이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라고도 불려졌고요. 그리고 구약성경 중간쯤에 호세아라는 이름도 있죠. 이 호세아라는 이름도 이 예수아라는 여호수아라는 이름은 동일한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형태로 이름이 불려졌는데 이것은 뜻은 하나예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도움이시다. 따라서 해보실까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예, 이게 인터넷으로 듣는 분들도 같이 따라 하시는 거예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도움이시다. 아멘. 여호와는 우리의 구원이시고 여호와는 우리의 도움이시다. 여호와 나의 목자. 네, 그 찬양도 여호와는 우리의 구원이시고 도움이라는 것을 다윗이 환난 중에 지은 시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왜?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 되시고 언제든지 도우실 수 있는 능력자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예수라는 이 이름은 누구든지 쓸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로 예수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자, 그럼 앞에 있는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무슨 뜻일까요? 그리스도. 일단 예수라는 것은 끝마무리한다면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에요. 육신의 이름이에요. 육신.
이 이름은 누구든지 쓸 수 있지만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으로 일단 쓰였습니다. 자, 그 다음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볼게요. 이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아까 시편 23편 말씀 내 머리에 기름을 바르신다고 했잖아요. 그 기름을 바르는 거. 자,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을 바른 자, 크리오라고 해서 우리 크림이라는 영어를 쓰잖아요. 크리오가 이제 그리스어로 이렇게 바르다, 문지르다라는 뜻인데, 그 기름을 머리에 발랐다는 거예요. 머리에 발랐다. 무슨 기름이요? 콩기름? 들기름? <laughs> 예, 올리브유를 이야기합니다. 올리브 그 열매를 착즙해서 나온 그 기름을 이야기하는데 이건 건강으로 많이 마셔요. 예. 유럽 지역에서 많이 마시기도 하고 우리는 들기름 그냥 마시지 않는데 거기 이 올리브유 이런 것은 그냥 마시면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마시기도 합니다. 자, 그거는 요리에도 쓰고요. 뭐 여러 가지 재료로 씁니다. 그런데 이것을 특별히 머리에 발랐다 하면 상황이 달라져요. 자, 기름 부음. 구약 성경에서 누구한테 기름을 부었을까요? 누구한테? 예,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세 부류의 직분 맡은 자에게 기름을 머리 위에 부었습니다. 바르기도 하고 부었습니다. 자, 왕은 통치자로서죠. 통치자로서 기름을 발랐고요. 그 다음에 제사장, 특히 대제사장, 이 제사장들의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로서 기름을 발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지위를 부여받은 자죠. 하나님께로부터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어떤 특별한 직분으로서 직책으로서 기름을 임명을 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선지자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자. 그래서 구약 성경에 예언자, 대언자라는 단어를 같이 혼용해서 썼습니다. 대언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자. 예언자는 뭐예요? 예언자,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이야기하는 자. 그래서 선지자라고도 썼고 대언자라고도 쓰고 예언자라고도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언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대언을 하는 것이냐 예언을 하는 것이냐 이렇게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여하튼 간에 세 가지 직분을 맡은 자에게 특별히 머리에 기름을 발랐습니다. 자, 왕이 생겼어요. 왕으로 뽑혔어요. 아버지가 왕이어서 아들이 왕의 자리에 올랐어요. 왕의 자리에 올랐는데 머리에 기름을 안 발랐어요. 그러면 왕일까요? 왕이 아닐까요? 왕이 아니에요. 왕이 아니에요. 왜? 기름을 안 발랐으니까. 기름을 안 발랐어요. 왕인 것 같은데 기름을 안 발랐어. 근데 다른 사람한테 기름을 발라버렸네. 그럼 얘는 짝퉁이 되는 거예요. 이제 기름 먼저 발라야 돼요. 기름 먼저 발라야 돼요. 자, 구약성경 이 한 예가 있죠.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 누구였죠?
사울 왕이었어요. 사울한테 기름을 발랐는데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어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몰래 어딘가에 가서 다 모이게 하고서 누군가한테 기름을 부어버렸어요. 그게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이건 이전 왕으로 본다면 이것은 반역이에요. 역모예요. 자, 다윗한테 기름을 발랐다는 얘기는 이전 거는 폐해졌다는 거예요. 사울은 더 이상 왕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왕으로 존재하고 있고요. 다윗한테 기름을 발랐기 때문에 영적인 권한은 다윗한테 있어요. 근데 왕이, 실제 왕이 사울이기 때문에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쫓아다녀요. 그 다윗이 목동인데 어린아이인데 얘가 뭐라고 자꾸 죽이려고. 한 번은 다윗을 죽이려고 3,000명을 보냈어요. 모든 군사, 뭐 장수들 다 갖다 보냈어요. 얘 뭐라, 사람 인간 하나가 뭐라고? 아, 머리에 그는 가끔 가다 이렇게 머리에 쏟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왜 그걸 쫓아다녀? 이게 판도가 바뀐 거예요. 지금 왕좌에 앉아있는 사울은 겉모습, 허울만, 허수아비처럼 앉아있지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은 단 하나예요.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다윗이 실제적인 영적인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왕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 받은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예, 공인 인증서와 같은 거예요. 인증서. 우리가 은행을 갔어요. 아니면 핸드폰 어플로 은행에서 돈 보내고 받고 뭔가 할 때, 은행 작업을 할 때 공인 인증서가 있어야 돼요. 인증서가 있어야 되는데 나는 실제인데 내가 은행 가서 돈을 찾으려고 하는데 고객님, 혹시 저 인증서 좀 주실래요? 만약에 한다면 뭐 인증서 깜빡 놓고 왔어요. 휴대폰 놓고 왔고 제가 여기 왔어요. 저 알죠? 저 계속 와서 여기 이 은행에 50억을 입금해 놨어요. 저 아시죠? 우수 고객인 거 아시죠? 알죠, 고객님. 그런데 이 은행이 시스템상 인증서가 있어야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 있다니까. 아, 예, 맞습니다. 맞는데, 죄송한데 인증서가 있어야 돼요. 아, 은행장 나오라게, 은행장. 우리나라 사람 이런 거 잘하죠? 나오라게, 나오라게. <laughs> 예, 은행장에 나와도 안 돼요. 안 돼. 내가 여기 있어도, 예, 소용없어요. 인증서가 있어야 돼. 인증서. 자, 대통령이 있어요. 당선됐어요. 당선됐는데 대통령으로서의 임명장을 못 받았어요. 그럼 대통령입니까? 아니에요. 대통령이 아니에요. 당선됐는데.
당선. 이 그리스도라는 것이 그런 의미입니다. 기름 부음 받는다는 것은 공인 인증서, 그리고 직책에 있는 받은 자에게 임명장을 주는 것과 같아요. 교장으로서, 교사로서, 뭔가 아니면 회사로 어떤 사람으로서 공식적으로 임명장을 받아야만 공식적인 임무 수행이 시작될 수 있는 거예요. 검찰로서, 경찰로서 어떤 직책이든지 임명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받지 않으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자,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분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라는 하나님 구원이시다, 도움이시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메시아, 히브리어로 메시아, 그리스어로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이 메시아라는 그리스도라는 명칭을 그 임명장, 공인 인증을 못 받았다면 아니죠. 아멘. 자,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셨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아무도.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특히 수제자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인정하고 하나님이 야 바요나 시몬아 이건 네 정신이 아니야. 너 제정신 아니구나. 너 이거 네가 한 얘기가 아니라 성령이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받아서 한 거야. 그게 바로 증명이 됐죠. 바로 되었다. 야, 내가 이제 십자가 못 박아 죽을 거야 했더니 베드로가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붙잡니 사탄아 떠나가라. <laughs> 떠나가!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죠. 자, 이것은 아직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온 건 분명하긴 하지만 임명장은 못 받았어. 아직은. 공인인증서를 아직은 언제 인정됐을까요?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을 때. 하늘 보좌 우편에 그 죽으신 부활하신 분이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을 때 거기서 드디어 공인인증서를 받고 임명장을 받고 이 땅에 다시 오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죽으시고 3일간 어디를 가셨어요? 지옥까지 가시고 지옥까지 가셨어요. 그 다음에 부활하신 다음에 어디? 하늘 보좌 우편으로 승천하셨죠. 자, 그 작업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이름은 누구든지 쓸 수 있는 이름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이름은 누구한테만 쓰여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한테만 쓰여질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만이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도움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잘한 것 한 개도 없어요. 당연한 것 한 개도 없어요. 그런데 거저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아멘. 엄마가 우리에게 밥 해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엄마 아빠가 돈을 벌어다가 우리에게 먹여 사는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자식이 나갔다가 그냥 집에 들어왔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이 은혜와 자비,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거저 주셨어요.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하나님이 그에게 직접 사도의 임명권을 주셨고요. 에베소에 있는 믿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편지하노니 2절 말씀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가져다 주실 수 있어요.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주실 수 있어요. 은혜, 카리스라는 단어예요. 카리스, 하나님의 호의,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누가 줄 수 있어요? 구약에서는 잠깐 반짝 반짝 줬어요. 반짝. 잠깐 임해서 삼손이, 그리고 구원도 되시, 모세에게도 잠깐 임했고 아브라함에게도 잠깐 임했고 다윗에게도 잠깐 임했어요. 그러나 다시 떠나갔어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영원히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분 누구예요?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평강, 에이레네라는 그리스어를 쓰는데 히브리어로는 샬롬이라고. 샬롬. 예, 학교에서도 저만 보면 샬롬 샬롬 하는 애들이 있어요. 샬롬 샬롬. <laughs> 그 샬롬은 뭐예요? 하나님의 복지, 하나님의 번영, 형통, 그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됨. 이것을 누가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어요? 그리스도가. 유일하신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만이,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누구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어떤 직분자에게 임명장과 같은 거지만 이는 하나님의 아들만이 가능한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자꾸 단어상으로, 단어에도 그렇게 나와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왕, 선지자, 제사장. 이것만 보는 거예요. 이것만. 이것만이 아니라 그 기름 부음을 누가 받을 수 있어요? 구약에 있는 모든 선지자, 제사장, 왕은 다 예표예요. 예표, 예시, 견본, 모델하우스예요. 모델하우스. 견본일 뿐이에요. 그것은 누구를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에게 은혜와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가져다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 아멘. 우리가 그걸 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죠. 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자, 하나님의 아들이 여기서 보니까 5절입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어떻게 됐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동일시와 동시성이라고 했어요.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하늘 보좌 우편에 내가 그분과 함께 앉아 있고요. 그분은 지금 동시성으로 여기 내 안에 뭐로요? 성령으로 함께 계십니다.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거예요. 아멘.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떻게 했다고요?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대요. 아들들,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이전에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는 그분은 독생자셨어요. 자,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독생자는 뭐예요? 단 하나밖에 없는 아들. 딱 하나, 딱 하나. 3장 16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3장 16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딱 하나, 딱 하나셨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아들들이래요. 아들들. 그럼 복수예요. 복수예요. 여러 명의 아들이 된 거예요. 뭐죠? 독생자만 이야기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면 딱 하나, 한 분이셔야 되는데 아들들이 되게 하셨대요. 누구를? 우리로 하여금. 아멘? 우리로 하여금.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자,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는 독생 딱 한 분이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순간 그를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들들이 된 거예요. 아멘. 제가 전에 이렇게 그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원칙상으로 따진다면 예수님은 첫 번째 부활하셨어요. 첫째 아들이 되셨고요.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사람은 이것이 2000년 전에 베드로나 지금의 우리나 똑같은 아들이에요.
동시성의 아들이에요. 베드로는 이렇게 예수님이 첫째고 그 다음에 베드로는 둘째고 그 다음에 우리는 뭐 2500만 번째가 아니라 예수님이 첫째 아들이고 그 다음에 모든 믿는 자들은 함께 육신 우리 그 거듭난 존재로서의 첫 번째 아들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스도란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스도죠? 그러면 우리도 또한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구원이고 하나님의 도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누군가에게만 되는 것이 내가 먼저, 내가 하나님의 구원이고 내가 하나님의 도움입니다. 내가 가는 곳은 누구든지 구원하고 누구든지 도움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왜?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 하나님의 본성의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으셔야 돼요. 아멘. 내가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어떤 이상한 그런 논리로 가시면 안 돼요. 그것이 아니라 기름 부음 받은 자 나도. 아멘. 예수님이 그러하셔. 예수님이 첫째 아들이셔서 맏아들 되게 하셨어. 그럼 우리도 그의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리스도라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면 우리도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아멘. 아멘. 왕으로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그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아멘. 그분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권세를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장 에베소 1장 3절입니다. 에베소 1장 3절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늘에 속한, 하늘 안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는 모든 신령한 각각의 낱낱의 모든 신령한 복이래요. 신령한 복, 영적인 복. 그러니까 신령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 모든 복을 누구한테 주셨다고요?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원래 누구에게 주셨어요? 아들 예수에게 주셨죠. 아들 예수에 있는 복을 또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아멘. 자, 예수님이 요한복음 10장 3절 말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아버지와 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아버지와 동일시했고 그리고 하나 되었다면 우리도 또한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능력들을 같이 가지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 건강에 대해서 또한 번영과 복지와 하늘의 복지와 그리고 하늘에 있는 부유함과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아들 예수와 함께. 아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4절 말씀입니다. 4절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아멘. 하나님의 꿈 중에 하나였어요. 우리를 그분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존재로. 그래서 구약에서 제사장이 있었던 이유예요. 구약에서 수많은 그 제물들이 죽었어야만 하는 이유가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들한테 은혜와 호의를 베푸셨는데 그냥 나갈 수 없어서 어떻게 하셔? 항상 누군가는 죽었어야 돼요. 사람을 죽일 수 없어서 양과 송아지를 죽였어요. 염소를 죽였어요. 그러나 결국 종국에는 누굴 죽이셨어요? 그분의 아들인 예수, 아들을 보내셔서 어린 양 삼으셔서 영원한 속량의 제사를 이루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샬롬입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은혜는 당연한 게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아멘. 아들을 죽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앞에 우리는 거룩하고 흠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전엔 누가만 그렇게 설 수 있어요? 누구만? 예수님만 그렇게 설 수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도 그의 그리스도가 되었기에, 아들들이 되었기에 우리도 그분 앞에 흠없고 거룩한 존재로 섰습니다. 자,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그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들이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도 예수님과 한 그리스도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이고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도 구원과 도움이 된 줄 믿으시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과 같지 않는데요. 왜 예수님과 같지 않은가요? 아직은 활성화되지 않았어요. 우리는 이 지식을 기노스코 계시 지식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알아는 들어요. 딴 데 가서 얘기하면 알아듣지도 못해. 알아듣지도 못하는 우리는 일단 계시가 와서 알아는 들었어요. 그렇다면 이것이 왜 실제가 안 되느냐? 에피그노시스. 우리의 생활에 실제가 되게 하는 것은 에피그노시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우리 실제 생활에서 실제로 누리고 그리고 우리가 해낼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방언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그대로 말하십시오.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이 돼서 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 아멘. 건강.
질병보다 크신 하나님의 말씀. 아멘.
아멘.
가난보다 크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지속적으로 선포하셔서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이 오셔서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내야 하는 줄 믿으시 바랍니다. 예수님 100% 인간이셨어요?
아멘.
예수님 그렇게 사셨다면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왜 못 사냐고요? 그렇게 안 해서 그래요. 아멘.
아멘.
덜 믿어서 그렇고, 덜 계시가 덜 와서 그렇고, 그리고 덜 에피그노시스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이것이 완벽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속적으로 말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믿고 설득되고 반응해서 계속 말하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그 은혜의 호의 가운데 날마다 그것을 누리며 사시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